정인태입니다. 수출 내수 다 망가졌다. 경제 관료 즉각 교체하라. 우리나라 경제가 그냥 다 무너지고 있는데도 내 탓 공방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정부 탓이다. 뭐 현 정부 탓이다. 그리고 야당은 경제 더 무너져라. 그래야지 자기들이 정권 잡는다. 이런 궁리만 하고 앉아있고, 그리고 이 여당은 전 정부 탓이다. 이러고만 있습니다. 정말 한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수출도 무너지고 내수도 무너지고. 제가 작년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급격한 금리 인상 안 된다. 일본을 봐라. 일본이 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느냐. 중국이 왜 미국이 금리를 올려도 금리를 내리고 동결하고를 반복하고 있느냐. 이러한 측면들을 끊임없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경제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진짜 주권이 없는 겁니다. 주권. 4대주의에 빠져가지고 다른 나라만 쫓아하고 대응책이 없는 거예요. 대응책. 대응책도 없고 대책도 없는 것입니다. 결국엔 나라 다 망쳐놓은 거예요. 다. 그래서 한국 3분기 연속 OECD 평균 성장률 하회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OECD 평균에도 미달하고 있는 겁니다. 이쯤 되면은 경제관료들을 교체하라. 그리고 이 국회의원 이 거지 같은 놈들이, 이놈들이 바로 그냥 국민들에게 이 심각성을 얘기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거 지금 심각하다. 이 경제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이 문제 해결해야 된다 라고 비상사태를 걸어야 되는데, 이놈들이 그냥 하는 짓거리들을 보세요. 내년에 어떻게든 배지나 다를까 이 국민하고 앉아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이대로 가다가는 다 망합니다. 우리 국민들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 뭐 좌파 만세 우파 만세 하고 있다 나라 망합니다. 그 미국과 소련이 만들어 놓은 좌익 우익 개념에 아직도 놀아나고 있고, 나는 우파다 좌파 죽이자, 나는 좌파다 우파 죽이자 이러고 있는 거예요. 나라는 망해가도. 근데 일본한테 나라 빼앗기고 지금도 개굴욕을 당하면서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 우리 국민들도 큰 문제예요. 큰 문제. 저는 요즘에 대한민국 상황을 보면서 참 한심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진짜 이게 나라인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5월 수출 15% 감소, 무역수지 15개월 연속 적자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돼도 그냥 야당은 계속 경제 어려워지면은 정권 자기들이 잡을 수가 있겠지, 이런 계산이나 하고 앉아있고, 여당은 전 정부 탓이야, 국민들이 고통받는 건 나 몰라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지금 한국은행은 올해 경제성장률을 1.4%로 하향, 물가는 3.5% 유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 한국은행 이 이창용 총재 이 사람도 빨리 교체해야 됩니다. 네, 지금 베트남만 해도 금리를 지금 2%를 내렸어요. 빨리 대응을 해가지고 아, 이거 지금 내수, 수출, 뭐 생산, 소비 문제구나. 금리를 내려갖고 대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이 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왜 일본이 대규모 금융 완화 정책을 쓸까요? 머리가 나빠서? 이창용이는 정말 깊이 반성을 해야 됩니다. IMF 간부 출신이라서 그런지 정말 이게 제대로 된 정책을 쓰고 있는 것인가, 참 한심한 일이 아닐 수가 없고, 한투증권은 경제성장률 1.2% 하반기 내수 악화가 불가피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경제가 좋아질 리가 있습니까? 이 급격한 금리 인상 속에서 응? 현금 부자들, 은행들은 이자 잔치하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되면 해외로 나갑니다. 사람들이 해외 여행을 가서 해외에 가서 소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명한 경제정책이다 그러면은 우리 돈의 가치를 떨어뜨려 가지고 해외여행보다는 국내 내수 소비 쪽으로, 그리고 수출을 강화시키고, 그리고 경기를 회복시키고 부양시키는 쪽으로 전략을 쓰죠. 근데 이게 지금 나라 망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국민들은 부동산 다 경매로 던지고 있고, 그리고 외국인들은 다 줍줍하고 있고, 그러면서 외국인 투표권이 만들어지고 있고, 외국인들이 주택, 토지 매매, 매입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 투표권 해가지고 급격한 다민족화해서 외국인들한테 넘겨버리는 겁니다. 대한민국을. 저는 그냥 뻔히 보여요. 그냥 이런 상황들이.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미래가 너무나 어둡습니다. 이거 국민들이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를 통해서 국회 해산을 국민투표에 붙이자 해갖고 국회 해산시켜버리고, 대통령 국민소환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해가지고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들이 소환해가지고 탄핵시켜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를 통해서 국민투표 실시 요구권, 국민투표 실시 제한권을 국민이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국민이. 그러지 않으면은 대한민국 미래 없습니다. 정말 이 한심한 이 대한민국 현실 어떻게 합니까 이거. 네, 한국 OECD 평균에 미달하고 있는 이러한 정황들, 네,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수출, 내수 다 망가졌다라는 거예요. 제조업 재고율은 사상 최고다. 네, 경기는 악화, 세수는 결손, 임금은 감소되고 있고 물가는 올라가고 있고, 스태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는 올라가고 경기는 침체된 상황에서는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급망을 빨리 자체 공급망을 통해서 공급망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금리를 올리면 다 죽는 겁니다. 네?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물가도 못 잡고, 지금 물가가 그나마 잡히는 것은 결국에는 돈 없는 사람들이 돈을 못 쓰는 거예요. 지금 돈 없는 기업들이 그냥 무너지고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잡히는 건데, 공급망을 확대해 가지고 나라 경제를 살리고 그리고 금리를 내려가지고 경기를 부양해야 되는데 거꾸로 가고 있는 거야, 거꾸로. 그리고 이 정치권은 서로 그냥 내년 총선에 배치달 생각만 하고 앉아 있는 거고, 국민들은 그냥 김건희 만세, 윤석열 만세, 이재명 만세, 송영길 만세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이러고. 예, 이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한심합니다. 한심해. 왜 이 나라가 일본에게 나라를 뺏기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지를 여실히 알게 됩니다. 여실히.